야식은 마오 맥 마른오징어에 맥주 한잔. 아, 덥다. 너무 덥습니다. 에어컨을 껐더니 환장하겠네. Feel right. Left가 아닙니다. 여러분, 이거 하나면 한 페트가 끝. 아, 더럽게 덥네. 숟가락으로 고추장 펐으니까 이거 아깝잖아요. 더운데 저처럼 땀 흘리는 해주신 분들은 조금 짠 거 드셔도 돼요. 웃담바라니까. 웃담바라. 와, 큰일 났다. 나. 이게 먹는 건지 나무인지 모르겠습니다. 피부인가 피부? 오징어도 피부과 댕기네. 오피 오피. 오피스텔 사는 거야? 오징어가 피를 흘릴 때 오피스텔이 발생됩니다. 오피 오피 오피. 아, 먹는 피가 없구나. 쌍피인가? 양장피가 제일 좋죠, 피 중에서. 이 시간에 까치가 울어? 왜 울어 까치야. 여름에 이런 거 좀 챙겨놓으세요. 이게 시원한데 알코올이 몸을 열어 올리니까 덥습니다. 더울 때는 누구? 빨리 아더왕을 부르세요. 엑스칼리버를 뽑으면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여름에는 촬영 시간이 짧아집니다. 왜? 나 좀 살자.